네, 안녕하세요. 미니어처 사랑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허니브레드를 만들 거예요. 제가 저번에 올렸긴 했는데, 그래도 이번에는 제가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할 게 없어서 제가 그냥 허니브레드를 만들려고요. 해요. 이거 점토가 물에 다 뜨면 완전 말랑말랑해졌어. 매끈매끈. 오, 젯소 같아. 너무 미서서 후기를 올려야 되는데, 근데 제가 8일날 시킬 것 같아요. 이렇게 조그만한 마을을 일단은 허니브레드 만들 준비를 소개할게요. 일단은 이쑤시개 필요하고요. 박죠 이제. 밝죠? 그다음에 제가 노른자를 하나 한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이거 노른자 오늘 쓰게 돼요. 허니브레드 할 때는. 그다음에 파스텔 준비해주시고, 파스텔 이게 빛이 반사돼가지고 파스텔 준비해주시고요. 붓, 좋은 붓, 천정 이렇게만 준비해 주셔도 돼요. 오늘은 안에다가 색칠을 안 할 거기 때문에 그냥 파스텔로만 색칠할 거니까 일단은 저는 그냥 허니브레드 틀만 만들 거예요. 틀만 만들어도 상관없잖아요. 허니브레드 틀 만들기 이렇게 놓고 칠게요. 제가 허니브레드 틀을 작게 만드는 편이라 뭐 다른 분들은 양을 알아서 준비해 주세요. 저는 이 정도 준비를 하겠습니다. 이거를 네모나게 눌러줘야 되잖아요. 그럼 이거를 노른자로, 이것도 자국이 있긴 한데 이게 더 누름이 더 이게 정사각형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뒀어요. 이게 전등이에요. 그래서 좀 비칠 거예요. 제가 받침대를 하니까. 이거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이걸 이쑤시개를 하나 꺼내셔서요. 얘를 9등분 해주세요.
뭐가 오니까 좀 양해해주세요. 짱 작다. 이렇게 빛이 반사돼가지고 아예 그냥 끄자. 끄는 게 더 확실히 보이죠? <laughs> 이렇게 해주세요. 저는 더 깊숙이 할게요. 원래 깊숙이 하면 안 되는 건 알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해주셨죠? 이렇게 해주셨죠? 그러면 이거를 이쑤시개는 재활용이잖아요. 그냥 넣어주세요. 어차피 뭐. 그러면 저는 파스텔을 사용할 건데 파스텔 무슨 색으로 할까? 저는 오늘 갈색, 주황색, 노란색 이렇게 세 개를 이용할 거예요. 그러면 이거를 색칠해 주도록 할 건데 말라야 되는데 원래는 말라야 돼요. 파스텔을 이거를 쓱쓱 그냥 갈아주듯이 그냥 간 게 있어서 같이 뚝뚝뚝 털어주세요. 이게 깊숙이 들어가거든요. 확실히. 그다음에 갈색도 오랜만에 파스텔 사용해서 제가 월요일은 못할 것 같아요. 제가 시골에 가서 이렇게 노란색도 섞어줘야 되니까. 확실히 노란색이랑 주황색이랑 갈색이랑 하니까 그 색의 비율이 너무 잘 맞네요. 진짜 노릇노릇하게 구운 것 같아.
이렇게 옆에다 다 발라주고 올게요. 다 발라주세요. 여기 꼭 색이 다 비율을 노란색, 주황색, 갈색 비율을 잘 맞추면서 색칠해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허니브레드 뭐라고 해야지? 시트? 그게 완성되었어요. 밑에 먼저 해야죠. 밑에도 하고 싶지만 밑에는 어차피 안 보이니까 할 필요가 없죠. 이상으로 미니어처 허니브레드 시트 만들기 이상으로 끝났습니다. 많이 많이 봐주시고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. 그리고 월요일에는 진짜로 추석 때문에 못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는데 되도록이면 못해요. 그래서 화요일날 되는 대로 하겠습니다. 화요일날은 아무데도 안 가니까 치어리딩도 안 가고 금요일이니까 아무데도 안 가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그럼 바이!